채우리의 잃어버린 기억. 해들병원에서 김마리 이사장을 마주친 채우리는 어제 꿨던 꿈이 생각나며 확신에 차며 말합니다. 기억났어. 꿈이 아니라 내 잊혀진 기억이었던 것 같아. 채우리는 집으로 돌아와 서둘러 진수지에게 다가갑니다. 수지야, 어제 너가 찾은 기사 다시 보여줄래? 수지는 채우리의 다급한 목소리에 놀라며 신문기사를 찾아 그에게 건넵니다. 용산 해들병원 소아과 대기실에서 5세 아이 실종 사건 발생. 서울시 용산구에 위치한 해들병원에서 5세 남자아이 한현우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채우리는 기사를 읽으며 얼떨떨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가 입술을 떨며 중얼거립니다. 김마리 이사장님. 아니, 엄마. 채우리의 시선은 기사의 아래쪽에 멈춥니다. 그곳에는 또 다른 충격적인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30여 분 남짓한 사이에 아이가 보이지 않았다고 진술했다. 채우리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며 말합니다. 설마 한진태 원장님이 날 유괴한 거였어? 채우리의 머릿속에는 최근에 그를 찾아왔던 한현성 본부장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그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혹시 그래서 그날 한현성 본부장님이 날 찾아오신 건가? 한현성과 채우리의 만남. 한현성은 마당 넓은 집 앞에서 채우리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했던 순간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며 괴로워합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혼잣말을 합니다. 우리 형. 그날 진실을 말했어야 했어. 하지만 내게는 그럴 용기가 없었어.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곧 태어날 우리 콩이를 위해서라도 진실을 꼭 알려야만 해. 그런데도 나는 아직 두려워. 한현성은 자신이 채우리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면서도 그가 직면하게 될 후폭풍을 두려워합니다. 결국 결심을 굳히고 채우리에게 전화를 겁니다. 채 선생님, 저 오늘. 네. 한 본부장님 무슨 일이시죠? 현성은 주저하며 말합니다. 저 오늘 저번에 저희 어머니께서 그 집에 놓고 가신 물건이 있다고 하셔서 찾아가려고요. 혹시 오늘 시간 되시면 찾아가겠습니다. 우리는 현성의 주저한 목소리에 약간의 의심을 느끼며 말합니다. 그러세요. 그런데 그 얘기 하시려고 전화하신 거 맞아요? 한현성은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말을 하지 못하고 얼버무립니다. 네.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채우리는 통화를 끝내고 나서도 불안감을 느낍니다. 머릿속에서 의심이 가득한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왜 이렇게 이상한 기분이 들지? 그냥 물건을 찾으러 오겠다는 것뿐인데. 그런데도 뭔가 꺼림칙해. 한 본부장님이 숨기는 게 있는 게 분명해. 한현성은 결국 마리의 짐을 챙기고 주저하며 집을 나섭니다. 채우리와 다시 마주한 순간 그는 진실을 말해야 할지 고민에 빠집니다. 지금이라도 말해야 하나? 하지만 내가 이 말을 하면 모든 게 바뀌고 말 거야. 지금은 아직 아니야. 더 준비가 필요해. 현성이 쭈뼛거리며 말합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채우리가 석연치 않은 눈빛으로 그를 쳐다보며 묻습니다. 잠깐만요. 저한테 무슨 할 말 있는 거죠? 그래서 온 거 맞죠? 채우리의 눈빛은 강하고 단호합니다. 그는 한현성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그 진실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한현성은 여전히 망설입니다. 그 순간 채우리의 결심이 먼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사실은 제가 먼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수지와 함께 본 기사 내용의 모든 것을 현성에게 알려줍니다. 기사 내용을 들은 현성은 충격과 배신감에 빠집니다. 그는 충격보다 아버지에 대한 배신감을 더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현성과 진태의 대립. 아버지의 유괴 소식을 들은 현성은 큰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현성은 진태의 방에 찾아가 격정적으로 말합니다. 어떻게 형을 버리고 나올 수가 있죠? 그 어린 형을 아버지가 그대로 두고 돌아왔다는 사실이 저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요. 현성의 목소리는 떨리고 그의 눈에는 분노와 실망이 가득합니다. 진태는 한숨을 쉬며 침착하게 말합니다. 현성아, 너는 모든 걸 다 알지 못해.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한 일이 아니었단다. 진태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 애쓰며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하려 하지만 그의 눈빛에도 흔들림이 느껴집니다. 현성은 눈에 불꽃이 이며 말합니다. 아버지, 간단하지 않은 건 알아요. 하지만 그 어린 형을 아무런 말도 없이 아무런 노력도 없이 그대로 두고 돌아온 게 어떻게 옳을 수 있죠? 현성은 한진태를 바라보며 눈물을 참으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기 시작합니다. 진태는 잠시 침묵을 하고 고개를 떨구며 말합니다. 현성아, 너도 언젠가는 이해할 날이 올 거야. 해들병원을 위해서라면. 하지만 지금은 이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싶지 않다. 현성은 결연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제 길을 가야겠어요. 가족을 위해서라도 이 진실을 파헤치지 않을 수 없어요. 현성은 진태에게 마지막으로 눈빛을 보내고 방을 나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겠다는 결심이 굳어져 있습니다. 진나영의 불안. 한현성과 한진태의 대화를 엿들은 나영은 점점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는 사실에 절망감을 느끼며 진태에게 찾아갑니다. 이제 정말 어쩌죠? 아버님만 믿고 있으면 될까요? 해결 방법 생각하고 계신 거죠? 그녀의 목소리는 조급함으로 떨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절박합니다. 한진태는 나영의 말을 듣고 잠시 눈을 감습니다. 한숨을 내쉰 후 그는 천천히 말을 꺼냅니다. 나영아, 침착해야 한다. 모든 일이 계획대로 진행될 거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상대가 우리를 예측하지 못하게 하는 거야. 진태는 나영에게 신뢰를 주려 하지만 그 속엔 감출 수 없는 미세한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진나영은 그의 말을 들으면서도 불안을 떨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성이 이미 모든 걸 알았어요. 우리 계획이 무너질 수 있어요. 더 이상 돌아갈 길이 없어요. 그녀는 끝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하며 그 목소리에는 떨림이 가득합니다. 한진태는 잠시 침묵하며 어떤 선택이 최선인지 고민하며 결단을 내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길을 만들어야지. 여기서 물러날 수는 없다. 우선 나를 믿고 따르도록 해. 그의 말은 단호하고 확고합니다. 진나영은 한진태의 단호함에도 불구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안이 가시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두려워하며 무력감에 사로잡힙니다. 아버님도 방법이 없는 걸까? 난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우리 콩이는 어떻게 하지? 진나영은 절망 속에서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져가고 있다는 느낌에 휩싸입니다. 지금까지 101회 예상 스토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